안녕하세요, 인서대입니다. 오늘은 용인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경기 프리미엄 버스 P 구일일 번을 타보고 있습니다. 십팔 석이라 우등이라 레그시트도 있기도 하고요. <laughs> 이 차는 유니버스 노블이지만 이 차는 수동이 아니기도 합니다. 경기도에서 첫 오토레이터기도 합니다. 오토라 편한 듯해요. 밑에 옆에 있는 거 보면 그냥 평범하고요. 경기 프리미엄 버스로 바꾸면서 스티커를 바꿨네요. <laughs> 뭐 이번에는 시계인데 기존에 있는 걸 가져왔어요. 안전벨트 유무, 시계 온도가 뜨긴 합니다. 이십팔 석 우등이고 삼 차선의 안전벨트 적용, 그리고 하차벨.
이번 정류소는 마북동 현대연수원 한국미술관입니다.
이런 차 타보고 싶다. P 구일일 번 예약하세요. 오늘은 경남여객 뉴 프리미어스 유니버스 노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